네, 안녕하세요. 더프리덤 윤하쌤입니다. 어, 지금 뉴스킨에서 러라고 하는 페이스 오일과 바디 오일이 음, 뉴스킨 코리아에 처음 출시가 됐습니다. 음, 너무 반가운 제품이고요. 제가 미국에서 공수해 쓰다가 어, 이렇게 뉴스킨 코리아에서 출시가 되고 오늘 받아서 지금 사용 방법이라든지 어, 설명을 잠깐 드리려고 해요. 우선 작은 거는 오일 타입의 페이스용이고요. 그리고 바디는 스프레이 타입이에요. 어, 가장 중요한 건 이 러, 러 오일 같은 경우에 페이스는 마룰라 오일이 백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네, 마룰라 오일은 우선 가장 중요한 건 아르간 오일 아시죠? 침투력이 피부에 매우 뛰어나서 항산화 능력이 매우 좋은 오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아르간 오일보다 이 마룰라 오일이 육십 퍼센트 이상 더 효과가 뛰어나고 항산화 성분이 매우 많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저도 지성 피부였는데 지성 피부나 여드름 피부들은 오일을 매우 멀리하는 경향이 있고 오일을 절대 쓰면 안 된다라고 하는 잘못된 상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여드름성 피부 그리고 음, 민감성 피부들 같은 경우, 여드름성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는 티트리 오일이 매우 좋고요. 그리고 가을과 겨울 같은 경우에는 염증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때는 이렇게 마룰라 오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오히려 그런 분들에게는 오일 타입, 이 식물성 마룰라 오일 같은 것들이 훨씬 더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마룰라 오일에는 어, 그것뿐만 아니라 비타민 C, 비타민 E, 그리고 올레산이라고 하는, 어, 지방산이 들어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오메가 식스와 나인에 들어있는 지방인데요. 이것들이 피부의, 어, 항산화 능력과 침투력이 매우 좋기 때문에 피부에 대한 유연함, 그리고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영향들을 해준다고 합니다. 어, 제가 도착하자마자 먼저 한번 발라보긴 했는데 이렇게 스포이드 형식으로 돼 있어요. 어, 한번 위에 뚜껑을 누르시면 손등에 한 방울, 두 방울 정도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페이스는 거의, 거의 향이 없어요. 이 부분을, 어, 제가 지금 어, 수분크림까지 바른 상태거든요. 이렇게 발라서 가볍게 네. 입자가 매우 작은 마룰라 오일이어서 매우 자연스럽게 침투가 잘 되고 절대 절대 기름진다 뭔다 그런 개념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이미 바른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그 위에 지금 또 바르는 거거든요. 제가 입술을 바르긴 했는데 지금 거의 생얼 상태예요. 이렇게 페이스 발라주시면 되고, 페이스 오일이라고 페이스만 바르실 필요는 없고요. 뭐 목이라든지 그 외에 내가 좀 손이 많이 거칠다 그러시면은 핸드로션과 약간 한두 방울 섞으셔서 같이 발라주시면 그 유지가 너무 오래 촉촉하게 잘 됩니다. 제가 지금 마룰라 오일을, 페이스 오일을 발랐고 그 위에, 어, 뉴스킨 비비 쿠션, 여신 쿠션으로 그 위에 화장을 해볼게요. 우선은 쿠션으로 먼저 화장을 할 건데요. 절대 기름지거나 그런 부분이 없고 이미 흡수가 된 상태에서 원체도 뭐 제가 이제 뉴스킨 사용하면서 건조한 거는 잘 몰랐거든요. 근데 사용하면서 이걸 지금 사용하고 비비 쿠션을 바르니까 광채는 더 기본적으로 유지가 되면서 계속 뭔가 쫀쫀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이 마룰라 오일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한쪽, 안 바른 쪽 차이가 보이시죠? 어, 이 마룰라 오일은 침투력이 매우 뛰어나는 것도 있지만 피부 노화, 주름, 그리고 항산화까지 매우 뛰어나면서 모공 안쪽을 꽉 잡아주는 바르는 보톡스 역할까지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비비 쿠션 바르실 때도 미리 바르신 이후에 반대쪽 마저 발라볼게요. 미리, 어, 마룰라 오일을 한 한두 방울, 두세 방울 정도 목까지 충분하게 바르신 이후에 이렇게 비비 쿠션으로 가볍게만 톡톡톡 하셔도 돼요. 지금 제가 양을 거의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도 화장이 완전 모찌로 잘 먹거든요.
이렇게 활용하셔도 괜찮고, 아까는 제가 수분크림에, 어, 마룰라 오일을 섞어 발랐었어요. 네, 그리고 평소 수분크림을 바르실 때에도 요즘 칼바람 불면 얼굴 막 찢어진다 이런 경우 있잖아요. 막 바람으로 얼굴 맞고. 수분크림을 이렇게, 저는 이거보다 더 많이 하긴 하는데 이 상태에서 마룰라 오일을 한두 방울만 떨어뜨려 주세요. 그리고 가볍게 믹스를 하셔서, 제가 지금 메이크업 했잖아요. 뉴스킨 제품은 이 위에다가 수분크림을 발라도 돼요. 신기하죠? 제가 저는 일부러 지금 이렇게 하는 거고, 평소 여러분들은 수분크림 바르실 때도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돼요. 목까지 완전. 네, 이번엔 러 바디 오일이에요. 뚜껑을 열면 스프레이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눌러주시면, 제가 지금 손이 미끄러워서 이런 식으로 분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손이 미끄러워서 우선 러 바디 오일 같은 경우에는 바디만 바를 필요는 없어요. 얼굴 물론 발라도 괜찮고요. 스프레이를 뿌려서 하시게 되면은 바디 오일에는 마룰라 오일, 그리고 코코넛 오일, 그리고 카멜리아 오일, 그리고 마지막에 밀크시슬 오일, 총 이렇게 네 가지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페이스보다 조금 더 가볍고, 어, 좀 리프레시한 그런 향이 느낌이 많이 오거든요. 역시 이것 또한 흡수가 정말로 뛰어나요. 그래서 뿌리시게 되면 음, 보이시죠? 약간 이렇게 뿌린 상태에서 방금 제가 바르고도 또 흡수가 돼요. 매우 촉촉하게. 그리고 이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의 오일이 있다 보니까 페이스보다 더 힐링할 수 있을 것 같고, 개인 레슨 하거나 셀프 수련할 때도 이걸 평상시에 바르고, 어, 요가 수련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평소에 저는 향수를 절대 쓰지 않거든요. 그 이유가 향수가 매우 안 좋다는 거를 경피독 그 공부를 하면서 알게 돼서 향수 자체를 사지도 않거니와 하지도 않아요. 근데 이 향이 너무 좋아서 아, 어, 이제 코코넛 오일 이런 것도 향이 좋아서 향수 대신으로도, 어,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바디 오일과 페이스 러 오일로 정말로 어, 촉촉하게, 그리고 어, 꼭 겨울과 가을이 아니더라도 어, 좀 건선이시거나 건조하시거나 얼굴 좀 버짐 많이 펴서 바람 때문에 많이 항상 건조해서 얼굴에 생기가 없으신 분들, 항산화 능력이 너무너무 뛰어난 마룰라 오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이 올 겨울철 그리고 어, 꼭 사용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드름성 피부 그리고 지성 피부에도 오히려 더욱더 좋다고 하니까요. 러 오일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